지금 제 뒤에 보이는 곳이 이제 유명한 성산일출봉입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영주 십경 중에 첫 번째로 꼽히는 게 바로 이 성산일출봉입니다. 근데 일출봉은 원래 형성될 당시에는 모양이 국그릇을 뒤집어 놓은 모양이었어요. 일출봉은 원래 얕은 바다에서 마그마가 상승해서 바닷물과 만나서 폭발적으로 터진 수성화산체의 일종입니다. 이 수성화산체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주변의 파도가 계속 일출봉을 이렇게 깎아냅니다. 깎아내서 국그릇 모양의 일부분을 주변 부분을 다 깎아서 이 바닷가 쪽으로 다 쓸어버리고요. 결벽의 경사를 가진 밥그릇 모양의 또는 왕관 모양의 그런 이제 형태만 남기게 된 거죠. 일출봉은 지금으로부터 한 5,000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지금 조사가 됐고요. 그 5,000년 사이에 운반된 물질들은 이 주변의 바닷가 쪽에 쭉 이어지면서 원래 섬이었던 일출봉을 육지랑 연결시키는 그런 물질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출봉 뒤쪽에 보시면 구멍이 조그맣게 뚫린 곳들이 보입니다. 1945년, 44년경에 일본군들이 제주도 일부에 터널을 파서 무기를 배치하고 들어오는 미국 군함을 공격하기 위해서 만든 갱도입니다. 일출봉은 화산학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가치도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지질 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